자, 이십일 년 삼월 고 일 모의고사 삼십팔 번 음, 보겠습니다. 자, 처음 장부터 볼게요. 이게 이제 순서, 아, 순서가 아니고 이제 문장 삽입 문제였지? 자, it is so easy to overestimate the importance of one defining moment. 일단, 자, 너무 쉽다. 가주어, 진주어. 구문이지? 자, 과대평가하는 것은 너무 쉽다. 자, 뭘 과대평가하냐면요. 어떤 중요성인데, 어, 하나의 순간을, 자, 근데 어떤 순간을? 결정적인 순간을. 자, 결정하는 순간, 이렇게 되는 거지. 자, 하나의 결정적인 순간을, 순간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는 것은 너무 쉽다. 그죠? 여기서 결정적인이라고 써주시고. 자, 그리고, 자, 앞에 있는 overestimate 요거 하나 하고, 그리고 underestimate 요거 하나 하고, 병렬인 거지. 자, 과소평가하는 것은 또 너무 쉬워요. 과대평가하는 거 쉽고, 그지? 과소평가하는 거 너무 쉬워요. 뭐를? The value of making small improvements on a daily basis. 자, 그 매일매일의 작은 발전을, 자, improvements, 발전이란 뜻이고, 자, 작은 발전을 하는 것에 과, 가치를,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것은 매우 쉽다. 자, 그렇지. 이제 결정적인 순간이라고 하는 것은 뭔가 좀 큰 업적, 큰 성취를 얘기하는 거겠죠? 음? 이 결정적인 순간의 중요성을 과대평가하고, 자, 그리고 이 작은 것의 가치를 과소평가하는 것은 매우 쉬워요. 이제 자, too often, 너무나 자주, 너무나 자주, we convince ourselves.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설득한다. 우리 스스로를 설득한다는 거는 우리는 믿는다라는 거지. 굳게 믿는다. 자, 뭐라고 믿냐면 that massive success requires massive action. 자, 여기서 이 that은요. 접속사 that이다. 앞에 선행사 없어요. 선행사 없고 뒤가 주어, 동사, 목적어의 완전한 문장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뭐라고 믿냐면 거대한 성공은 뭘 필요로 한다? 거대한 행동을 필요로 한다. 자, massive가 거대한이라는 의미가 되는 거죠. 자, 그래 우리는 믿죠? 큰 성공을 이루려면 아주 큰 행동을 필요로 한다라고 우리 스스로 설득시킨다. 우리 스스로 굳게 믿는다.
맞다는 거야. 이제 커다란 행동에 대해서 우리는 과대평가한다라는 내용을 다시 한번 얘기하고 있고요. 자, whether it is losing weight, 자, 체중을 줄이는 거, 그리고 winning a championship, 결승전에서 이기는 거. 자, 여기는 whether가 뭐뭐뭐 이건 아니건 간에 라는 이 부사절의 접속사. 자, 그지? 체중을 줄이건 아니건, 결승전에서 이기건 아니건, 혹은 achieving any other goal. 자, 어떤 다른 목표를 달성하건 아니건. 자, 그렇건 간에, 그런 간에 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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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 is, is 뒤에 붙어있는 ing 현재 분사 연결된 거 봐주시고요. 병렬 구조. 자, we put pressure on ourselves. 자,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압력을 가한다. Put pressure on 어디 어디에게 압력을 가하다. 그치? 어, 큰 성취를 하려면, 큰 성공을 하려면 큰 행동이 필요하니까 우리도 큰 행동을 해야 된다라고 우리 스스로에게 압력을 가하는 거예요. 자, to make some earth shaking improvement. 그러니까 earth shaking이라고 하면 지구가 흔들리는 거지. 이제 지축을 흔들 만큼, 응? 흔들 만한 그런 발전을 만들기 위해서. 자, 만들기 위해서. 자, 그 지축을 흔들 만한 발전이라는 것은 that everyone will talk about 음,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고 있는, 자, 이야기하고 있는 이 아니라 이야기하게 될, 자, 그런 어, 큰 그런 발전을 얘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 that은요. 자, 다른 색깔로 해볼까? 뒤에 about 뒤에 목적어가 지금 생략돼 있지? 그게 뭐라? 앞에 요거란 말이야. 선행사라고 하고 여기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겠어요. 자, 전치사의 목적어가 생략됐으니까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리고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어때? 생략할 수 있다. 자, 그리고요. 자, meanwhile, meanwhile. 자, 그러는 반면에 improving by one percent. 자, 일 퍼센트씩 뭐뭐뭐씩 발전하는 것은 isn't particularly notable. 어떻대요? 눈에 띄지 않는데요. 자, 특히나 특별히 눈에 띄지 않는다. 자, 여기 삼 번 문장에서 뭐라 그랬어? 이런 큰 일을 하려고 한다면, 이제 이런 걸 한다면 우리는 우리 스스로 압박을 해요. 어떤 큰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그치? 모든 사람들이 이야기하게 될 큰 변화야. 야, 걔는 살을 삼십 킬로그램이나 뺐대. 야, 걔가 결승전에서 일 등을 했대. 뭐 이런 식으로 그런 얘기를 하게 될 큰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큰 발전을 이루기 위해서 압박을 하는데, 자, 그런 반면에 어때? 일 퍼센트씩 아주 조금씩이죠. 조금씩. 자, 요거는 조금씩을 얘기하는 말이죠. 자, 조금씩 발달시키는 것은, 발달하는 것은 특히나 눈에 띄지 않는다. 그러나, 자, 그러나, it can be far more meaningful in the long run. 자, in the long run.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요, 장기적으로 봤을 땐 훨씬 더 의미가 있을 수 있다. 자, 비교급이지? 앞에 비교급을 강조해 주는 거예요. 비교급 강조라고 써주자. 그래서 얘는 한 단어로 앞에 있는 비, 비교급 more 요거를 이제 수식해 주는 거고, 요거랑 같이 쓸 수 있는 말이 뭐가 있어요? 자, even, much, far, far, a lot, still 이렇게 다섯 가지 있고, very는 안 된다는 거. 네, very는 원급만 강조해 주는 거다. 자, 그렇게 알아두시오. 그러니까 우리는 큰 변화에는, 큰 발전에는, 이제 큰 발전? 어, 이제 큰 발전을 하는 데는 커다란 의미를 둬요. 이제 그게 과대평가한다 그랬지? 근데 작은 변화를 만드는데, 작은 발전을 이루는 그 가치는 음, 과소평가한다. 자, 그래서 이런 얘기들을 하고 있었고, 여기 사 번 문장이 위치를 찾는 문제였어. 왜냐? 앞에 있는 삼 번 문장과 대비되는 문장이 되는 거지? 반대 문장이다. 자, 그리고 그 다음에서 the difference 이렇게 나왔어요. 그 차이점이, 그 차이점. That this tiny improvement can make over time 에서 자, 이렇게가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됐죠? 자, 사물, 사물이 사람이 아니니까 which 혹은 that. 이제 이러한 작은 발전이 시간이 지나면서 만들 수 있는 차이는, 자, 여기 make 다음에 목적어 없어요. 목적격 관계대명사. 자, 다시. 자, 이러한 작은 변화가, 작은 발전이, 자, 발전이 시간이 지나면서 만들 수 있는 그런 차이는 이제 surprising, 놀라운 것이다. 놀랍게 만드는 이라는 뜻이니까 우리 이런 문제 대비해 보겠어요. surprising이냐, Surprised냐. 자, 이런 거. 자, surprising. 뭔가를 놀랍게 만드는 거고, surprised는 앞에 있는 주어 자신이 놀랍게 된 거야. 자, 그러니까 얘는 아니죠. 변화가 놀랍게 만드는 거지. 자, 놀랍게 만든다. 그 변화가. 그 차이가. 자, here's how the math works out. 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음, 하나의 어떻게 수학이 이루어지는지의 사례가 있다. 뭐 수학이라는 표현보다는 여기서는 그냥 계산이라고 합시다. 자, 계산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있다. 그죠? 의문사, 주어, 동사. 어순 잘 만드시고 의주동이에요. 의주동. 자, if you can get one percent better each day for one year. 자, 만약에 당신이 일 퍼센트씩 얻을 수 있다면, 자, 일 퍼센트씩 얻을 수 있다면, 근데 뭐를 더 나아짐을 얻을 수 있으면 매일매일 일 년 동안, 자, 일 년 동안, 자, 뒤에 숫자 나왔지? 다시, 자, 일 년 동안 매일매일 일 퍼센트씩 더 나아짐을 얻을 수 있다면, 더 나아질 수 있다면, 자, you will end up thirty-seven times better. 자, 당신은 결국에 서른일곱 배, 삼십칠 배 더 나아지게 될 것이다. 자, end up 다음에 결과가 나오는 거죠. 더 나아질 것이다. 자, by the time you are done. 당신이 어떤 음, 어, 성취하는 그때쯤이 되면, 다시 얘기하면 이제 끝마칠 때가 되면, 그죠? 끝마칠 때가 되면. 자, 그래서 여기 사이에는 관계 부사 when이 생략됐어요. 그치? 매일매일 일 퍼센트씩 네가 성장하게 되면은 결국에 일 년이 지난 다음에 다 일이 이루어졌을 때가 되면 서른일곱 배가 더 나아질 것이다. 자, conversely. 자, 거꾸로 봤을 때는요. 역으로 If you get one percent worse each day for one year. 자, 반대 얘기가 되는 거죠. 어, 더 안 좋아진다면, 더 나빠지면, 일 퍼센트 더 나빠지면, 일 년 동안 매일매일 나빠지면, you will decline nearly down to zero. 당신은 거의 영까지, 그죠? 거의 영까지 떨어질 것이다. Decline 떨어질 것이다. 그죠? Nearly 거의란 뜻이 되는 거죠. 밑으로 떨어질 것이다. 자, what starts as a small win or a minor failure. 자, 뭐 하는 것이? 자, 시작한 것인데요. 작은 승리, 그리고 최소한의 실패, 사소한 실패. 자, 요걸로 시작하는 것이, 시작하는 것이, 이렇게 what절의 동사가 되는 거고, 이 전체 what절은 이 문장의 주어가 되죠. 뭐뭐 하는 것이야.
선행사를 포함하는 관계대명사라고 해서 자, 뒤가 불완전한 문장이고 뭐뭐 하는 것, the thing that. 자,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음, 그리고 얘는 단수 취급이야. 절이 주어가 되면 단수 취급이라서 adds up to something much more. 그치? 훨씬 더 큰 무언가로 쌓이게 된다. 자, add up, 뭐 더하다, 더해서 올리다 이런 뜻이니까 훨씬 더, 자, much 아까 비교 강조라고 했죠? 훨씬 더 많은 무언가를 성취하게 된다. 그죠? 뭔가 쌓이게 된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마지막 문장이 주제 문장이 되겠습니다. 주제 문장 형광펜. 그죠? 작은 게 쌓여서 훨씬 더 커다란 무언가가 된다. 그지? 너네도 조금씩 조금씩 열심히 노력해서 나중에 큰 성과를 이루도록 해야 되는 거죠? 자, 간략하게 주제문 한 문장으로 본다면 small things come together. 작은 것들은 come together 어떻게 한다? 모인다. 그죠? 모인다. To form big things. 커다란 것을 형성하기 위해서 모인다. 다시 얘기하면 작은 것이 모여 큰 것을 이룬다. 적어주시고요.